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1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5장 1절부터 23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After this presentation to Israel's leaders, 자, 모세와 아론이 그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이적들을 이스라엘 그 지도자들에게 다 보여준 이후에 Moses and Aaron went and spoke to Pharaoh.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에게 가서 이제 말을 합니다. They told him, 이런 말하죠. This is what the Lord, the God of Israel says. 이것이 바로 여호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Let my people go so they may hold a festival in my honor in the wilderness. 내 백성들이 가게 해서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기리는 그러한 축제를 열 수 있도록 하라. 여기서 페스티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파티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은 이 백성, 하나님의 그런 자녀들과 하나님의 사람들과 즐거운 그런 잔치를 누리기 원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끼리 사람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술 마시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분께 경배드리고 그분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하여 그분의 임재 안에 들어가서 그분의 임재를 누리고 그분 또한 우리의 어떠함을 누리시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in my honor죠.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영예롭게 하고 존귀하게 하도록 그러한 잔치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라. 이때까지는 좋았어요. Is that so? Retorted Pharaoh. 바로가 하는 말, retorted는 비꼬하는 말이죠. 오, 그래. 이런 말입니다. And who is the Lord? 근데 누가 여호와지? Why should I listen to him and let Israel go? 내가 왜 여호와가 누구이길래 그분의 말을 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보내야 하지? I don't know the Lord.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해. And I will not let Israel go. 그러니 내가 왜 이스라엘을 내보내야 하는데? 이스라엘 저는 보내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을 듣고 이제 모세와 아론이 해야 될 말은 어떤 말이에요? 어떤 말이냐면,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으면 네 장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장자이기 때문에 너의 장자를 하나님이 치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라고 하나님 분명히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제 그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Aaron said, Aaron and Moses persisted. 자, 아론과 모세가 주장했습니다. Persisted. 네, 강하게 주장한 말이야. 고집 부리면서 끈질기게 말하다는 말입니다. The God of the Hebrews has met with us. 히브리인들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셨는데 they declared 라고 그들이 선포를 했습니다. So let us take a 3-day journey into the wilderness so we can offer sacrifice to the Lord our God. 그러니 3일 길을 광야로 가서 우리가 희생제사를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해 주시오라고 꼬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If we don't, 만약에 우리가 그분께 희생제물을 드리지 않는다면, 자, He will kill us with a plague or with a sword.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앙, 그 병, 전염병과 칼로 우리를 죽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모세와 아론에게 하신 적이 없으세요. 그렇죠? 지금 뭐냐면 지금 애원하고 있는 거예요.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 안 보내시면 우리 죽어요. 이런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무슨 말을 바로에게 하라고 하셨어요? 만약 보내자면 네 아들 죽어. 정신 차려. 너희 아들 죽이고 싶으면 네 마음대로, 이런 말을 하라고 했는데 지금 꼬리를 푹 내리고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라고 지금 애걸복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얘기했어요. 상식적으로 말해서 하나님을 모르니 당연히 보내지 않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겠죠. 그런 상황을 보고 또 주위에서 그 바로의 신하들이 비웃었겠죠. 그런 상황에서 그들의 믿음은 싹 꺼져버립니다. Pharaoh replied. 바로가 이제 이런 말을 하죠. Moses and Aaron, 모세와 아론아, Why are you distracting the people from their task? 일 잘하고 있는 애들 왜 성가시게 건드려서 왜 그들이 일 못하게 주의를 흐트러뜨려 놓느냐, 이런 말을 좀 하고 있습니다. Get back to work. 너희들 할 일 해라.
어? 너희들 일 없냐? 일해. Look, 이봐. There are many of young people in the land. 이 땅에는 정말 젊은 사람들이 많거든. And you are stopping them from their work. 근데 너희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짓은 뭐냐면 그들이 열심히 지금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데 그 일을 못하게 지금 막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너희들은. 너희들 아주 나쁜 놈들이야. 에이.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그 말씀이 전혀 바로에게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한 바로 앞에서 모세와 아론은 기가 죽어버려요. 6절부터 5절입니다. That same day, 그 동일한 날에 모세 아론이 나와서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시오 라고 한 그날에 Pharaoh gave this order to the slave drivers and overseers in charge of the people. 이런 명령을 내려요. 누구에게요? Slave drivers, 그 노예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노예였죠. 이스라엘 후손들을 그런 노예를 막 부려먹는 drivers, 채찍질하고 뭐 그런 사람들 막 감독 정도가 되겠죠. 근데 막 채찍질하는 그런 감독입니다. 그리고 overseers in charge of the people. 그리고 사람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일하는 것을 관장하고 있는 또 사람들, overseers, 감독들, 감리들, 뭐 십장, 우리 현장에서 십장이라는 말을 쓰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You are no longer to supply the people with straw for making bricks. 그 벽돌을 만드는데 필요한 그 지푸라기를 이제 더 이상 그 사람들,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제공해 주지 마라. Let them go and gather their own straw. 그들로 하여금 가서 걔네들이 필요한 지푸라기 걔네들 스스로 모아오라고 해. But, 하지만 require them to make the same number of bricks as before. 전과 같이 동일하게 똑같은 양의 똑같은 수의 벽돌을 만들 수 있도록 하라. 말도 안 되죠. 지푸라기를 짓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리면 두세 시간 동안에 그 노동해 구울 수 있는 벽돌까지도 또 추가로 구우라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정말 가혹한 거죠. Don't reduce the quota. 그 할당량을 줄이지 말아라. They are lazy. 그들은 게으른 거야. That is why they are crying out. 그래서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이 외치기를 Let us go and sacrifice to our God. 자, 우리 일하기 싫으니 하나님께 보내서 하나님께 희생제물 드리도록 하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바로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Make the work harder. 일을 더 심하게 시켜라. For the people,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So that they keep working and pay no attention to lies. 그래서 그들이 계속 일하면서 더 이상 모세와 아론이 한 그 거짓말에 전혀 너무 바빠서 귀를 기울일 시간도 없게 만들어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귀의 계략이죠. 마귀는 우리를요, 노동으로 더 이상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없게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항상 그런 거 아니지만 대부분 그래요. 거기에 많은 그리스도인이 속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시간도 없죠. 아니, 이렇게 바쁜데 성경 읽을 시간이 뭐 어디겠어? 이렇게 바쁜데 모일 시간이 어디 있어? 교회 갈 시간이 어디 있어? 이게 바로 마귀의 전략이에요. 직업이라는 게 영어로 그 job도 있고 profession도 있지만 occupation이라는 말이 있어요. occupation은 뭐예요? occupy, 차지하다, 장악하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시간을 장악하는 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간을 장악하는, 우리의 몸을 장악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직업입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정말 즐겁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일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지, 일 때문에 완전히 일에 짓눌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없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바로는 모세와 아론 또 이스라엘 후손들 전체 다 지금 게을러 빠졌다라고 하면서 일을 더 혹독하게 시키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4절입니다. So the taskmasters and the foremen of the people went out and said to the people. 그래서 taskmasters, slave drivers 같은 말이죠. 지금 계속 제가 그 영어 버전을 계속 바꿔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taskmaster는 이제 감독 정도죠. 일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foreman은 십장이에요. 십장. 그 뭐 중간 어떤 파트, 뭐 시멘트 파트, 뭐 이 파트 해가지고 그 파트 뭐 파트 장 정도 되겠죠. 그 사람들이 went out, 나가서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런 말 하는 거죠. Thus says Pharaoh. 바로가 이렇게 말하노라. 자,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와가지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노라 라고 했던 것 동일하게 똑같은 그런 형식으로 바로가 말하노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탄은요, 하나님과 비슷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게 가장 근사한 그런 예가 바로 종교인들이에요. 종교인들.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일부 그런 하나님을 소위 섬긴다라고 표면적으로 나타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말로는 겉으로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속으로는 백성들을 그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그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율법사들, 그런 사람들이었잖아요. 서기관들. 그런 사람 회칠한 무덤입니다. 그런 거짓 교사들 아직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어쨌든 마귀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도 인용하는 사람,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속지 않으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I will not give you straw. 나는 너희에게 지푸라기를 주지 않을 것이다. Go and get your straw yourselves wherever you can find it. 너희가 찾을 수 있는 곳에 가서 너의 지푸라기를 스스로 가서 확보하도록 해라. But 하지만 your work will not be reduced in the least. 너의 할당량은 조금 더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자, 이런 말을 듣자 so the people were scattered throughout all the land of Egypt. 이 이스라엘 자손들 모두 이집트 전역에 흩어져서 to gather stubble for straw. 그 지푸라기를 위한 stouble을 모으기 위해 흩어졌어요. 이 stubble은 그 풀들, 마른 풀들 보면은 그 지푸라기 모양처럼 돼 있잖아요. 예, 그렇게 막 지푸라기처럼 아주 길고 이렇게 뭐 질기지는 않은 그런 지푸라기 모양의 그런 잔풀 같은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라도 주워 모으려고 여기저기 헤매고 있었던 거예요. The taskmasters were urgent, saying, 그 일 감독들이 아주 urgent, 긴급한, 아주 재촉하다는 거예요. 재촉하고 있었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complete your work. 너희 일을 끝내라, 완성해라. Your daily task each day. 매일매일 너의 매일매일의 할당량을 채워라. As when there was straw. 너희들에게 지푸라기 있었던 때처럼 동일하게. And the foreman. 그러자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And 그러자 the foreman of the people of Israel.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십장들이 있어요. 그 십장들은 whom Pharaoh's taskmasters had set over them. 예, 그 바로의 그런 감독들이 그들 이스라엘 사람들 위에 감독하라고 세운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십장들이 were beaten and were asked. 지금 매를 맞으면서 이런 요구를 당했습니다. Why have you not done all your task of making bricks today and yesterday as in the past? 왜 너희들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오늘과 어제 이틀 동안에 그 벽돌을 굽는, 벽돌을 만드는 그 일을 완성하지 못했느냐, 하지 못하느냐?
응? 지푸라기가 제공됐을 때처럼 지금 없더라도 어쨌든 우리가 명령한 것은 지푸라기 너희가 구하더라도 똑같은 수의 벽돌을 구우라고 하지 않았느냐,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막 이스라엘 십장들을 막 회초리로, 채찍으로 때리고 있었던 것이에요. 바로 우리 이 인간들은, 이 사람들은 세상의 종노릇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종노릇 하고 있어요. 계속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 맞아가면서 얻어 맞아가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세상에서 하고 있어요. 그렇게 종노릇하고 핍박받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이고요. 이 사탄은 우리를 더 이상 아무 생각 못하게 우리의 온 생각과 마음을 다 일로 노동으로서 다 점유해 버리는 거죠. 15절부터 18절입니다. Then the foremen of the sons of Israel came and cried out to Pharaoh. 그러자 참다 참다 못 참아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십장들이 바로에게 나아가서 울부짖습니다. Why do you deal this way with your servants? 왜 당신의 종들에게 이런 식으로 대하십니까? There is no straw given to your servants. 그 당신의 종들에게 지푸라기가 좀 제공되지 않습니다. Yet 하지만 they keep saying to us, make bricks. 하지만 그들, 그 감독들, 그 십장들은 우리 보고 계속 벽돌을 만들라고 합니다. And behold, 보십시오. Your servants are being beaten. 당신의 종들이 지금 매를 맞고 있습니다. But it is the fault of your own people. 이거는 우리가 부당한 거예요. 이건 당신의 사람들, 이집트 사람들이 잘못한 것입니다. 저희는 열심히 바로를 위해서 이집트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때리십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바로에게 울부짖자. But he said, 바로가 합니다. You are lazy, very lazy. 너희들 게으르다. 너희들 정말 게을러 빠졌다. Therefore you say, 그러므로 너희들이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냐? Let us go and sacrifice to the Lord. 우리 가게 해서 여호와께 희생 제물을 드리도록 하라라고 한 거 아니냐? So, 자, 너희들이 그렇게 할 일이 없으니까 내가 일을 더 시키는 거지. 너희들이 할 일이 없으니까 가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 so go now and work. 그러니 가서 일이나 해. For you'll be given no straw. 너희들은 지푸라기 절대 제공이 안 될 거야. Yet, 하지만 you must deliver the quota of bricks. 그 벽돌의 할당량은 똑같이 만들어서 바쳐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관점은 그런 거예요. 야, 쟤네들은 할 일이 없으니까 성경책 읽고, 할 일이 없으니까 기도하고, 할 일이 없으니까 교회 다니고, 할 일이 없으니까 게을러 빠져서 저런다. 저런 시간에 조금이라도 일하고 조금이라도 공부 더 하면 얼마나 좋아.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 80년, 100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영원히 지속되는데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복음을 듣고 믿음을 지킴으로 영원히 영광 가운데서 살게 될 것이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결국 불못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됩니다. 정말 이것을 정말 본 자는, 그렇죠? 정말 지혜롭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시간은 정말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물론 투자 개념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는 그런 사랑에 매력이 되는 것이죠. 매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은혜가 감사한 것이고요. 네. 19절부터 21절입니다. And the officers of the children of Israel did see that they were in evil case after it was said, You shall not minish aught from your bricks of your daily task. 그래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런 관리인, 그러니까 십장들이겠죠. 십장들이 보았습니다. That 이하를 보았는데 they were in evil case. 그들은 나쁜 악한 경우에 있었다. 무슨 말입니까? They were in trouble입니다. 그들은 지금 곤경에 빠졌다라는 것이죠. After it was said. 자, 어떤 말을 듣고 나서부터입니까? 너희들은 그 어떤 것도 너희들 매일 할당량의 그 벽돌에서 그 어떤 것도 minish, diminish의 옛날 말이죠. 그래서 그 삭감하지 말지어다 이런 말을 바로가 한 말 이후부터 꼬이기 시작했던 것이죠. And they met Moses and Aaron. 그리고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이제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who stood in the way, 그 가는 길에 그 밖으로 나가는 그 길목에 있었던 거예요. 모세 아론 이제 바로를 만나려고 거기에 서 있었던 것이겠죠. 그 만나자마자 as they came forth from Pharaoh, 그들이 이제 바로로부터 나왔을 때에 그 길목에 있었어요. 그들을 만나서 뭐라고 말했냐면 and they said unto them, The Lord look upon you and judge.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살펴보시고 심판하시고 판단하시기 원하노라. 이 말은 뭐냐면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탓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Because you have made our savor to be abhorred in the eyes of Pharaoh.
너희들이 바로 우리의 냄새, savor는 냄새죠. 우리의 냄새가 바로 눈앞, 바로가 보기에 abhorred, 혐오스럽게 만들었다. 혐오스러운 냄새를 풍기게 만들었다. And in the eyes of his servants. 그리고 그 바로의 그 신하들의 눈앞 보기에도 혐오스럽게 만들었어. 그래서 to put a sword in their hand to slay us. 그래서 너희들은 그 칼을 그들의 손에 쥐어놓고 우리를 죽이게 하려고 했던 거야. 그런 말 하고 있어요. 자, 지금 그들의 믿음, 모세와 아론이 그들에게 처음에 말했을 때, 장로들 불러서 하나님 이제 구원하시려고 한다. 그랬을 때 그들의 기쁨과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그런 믿음은 다 사라져 버렸어요. 네, 없습니다. 그저 불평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정말 내가 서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넘어집니다. 정말 우리는 보잘것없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한 시간조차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 And Moses returned to Jehovah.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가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졌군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행사하셔서 한번 본때를 보여주시죠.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말했습니까? Lord, 주여, why hast thou done evil to these people? 왜 이 백성들에게 왜 악한 일을 행하십니까? 하나님은 악한 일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evil이라는 것은 바로 재앙을 뜻해요. 재앙. 왜 이 백성들에게 재앙을 끼치십니까? Why now hast thou sent me? 왜 저를 보내셨나요? For ever since I came to Pharaoh to speak in thy name. 제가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을 대신해서, 자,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매 기도 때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예수님의 대리인으로서, 예수님의 대사로서 그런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말을 덧붙이면 기도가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건 형식에 불과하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매사에 기도를 할 때나 말을 할 때나 행동을 할 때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대리인, 예수님의 비서, 예수님의 그 대사관으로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잖아요. 그렇게 말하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in thy name, 당신의 이름으로, 뭐예요? 당신을 대신해서 당신이 하라는 말을 제가 바로에게 가서 한 그 이후부터 어땠습니까? He has done evil to these people. 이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들에게 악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그 재앙을 더 혹독한 그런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Neither hast thou delivered thy people at all. 그리고 그걸 보시고도 하나님께서는 전혀 이 사람들을 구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정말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뭔가 하나님이 이렇게 뭐 하라고 이렇게 마음에 부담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합니다. 근데 했는데 일이 잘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시키신 일은 잘 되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모세처럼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는 조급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은 하나님 그분의 계획이 있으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그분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 인간적인 계획과 인간적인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생각대로 진행이 안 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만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다만 평강 가운데 기다려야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하나 뒤틀어지면은 그냥 주님께 왜 그렇습니까? 네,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이죠. 믿음이 적은 자들은 불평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많은 때 실패하지만 그 실패에서 또 또 실패하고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지 말고 실패했다면 주님께 돌이키고 왜 그랬는지 주님께 빗비침을 받고 더 이상 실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자라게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젖을 먹으시겠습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아기처럼 아무데나 똥 싸고 아무데나 오줌 싸고 배고프면 울부짖고, 그쵸? 기저귀 갈아달라, 재워달라 그렇게 보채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장성한 자, 그리스도에까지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라게 하십니다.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우리 안에 뿌려놓으신 믿음의 씨를, 생명의 씨앗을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